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숙박시설 호텔 경매 물건으로 서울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19타경 6083번입니다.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숙박시설 호텔 경매 물건은 문정고등학교 서측 인근으로 8호선 문정역 100m에 위치하는 초역세권입니다. 주변은 각종 상업용, 업무용 건물과 근린생활시설, 근린공원 등이 혼재하는 중심지역입니다. 송파구 문정동 호텔 경매 물건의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면적은 249.6제곱미터이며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020년 1월 기준으로 854만 5천원입니다. 건폐율은 50% 이하의 용적률은 200% 이상 300% 이하로 개발이 가능하며 토지 공시지가 총계는 21억 3,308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송파 숙박시설 경매 물건은 현황상 신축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여 경매가 진행 중인 듯합니다. 현재 공사대금 미지급으로 인한 유치권 신고가 접수되어 현장 점유 중인 물건이니 사전에 현장 방문 후 현황을 파악한 다음 입찰에 참여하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서울 호텔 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문정동 숙박시설 호텔 경매 물건은 토지면적 75.5평에 건물면적 301.3평이며 감정가는 56억 8,390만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11월 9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5억 6,839만원이며 입찰은 서울동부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15분까지 운영되니 참고 바랍니다. 송파구 문정동 숙박시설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2019년 4월에 사용 승인된 관광 숙박시설인 소형 호텔로 지하 2층에 지상 8층 건물입니다. 현재 유치권이 실행 중이며 유치권자 및 가족 등이 점유 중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이를 고려하지 않는 감평가로 확인되고 있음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최초 건물 허가 및 착공은 2017년 이후 사용 승인은 2019년 4월입니다. 신축 과정에서 위반 건축물로 기재되어 있으나 지난해 말에 이를 시정 조치하여 위반 건축물에서 해제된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황상 공사 중지된 상태로 유치권이 실행되고 있는 바 이와 관련하여 해당 관청 및 현장을 방문하여 면밀한 체크가 필요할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9년 5월 10일에 설정된 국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0억 4,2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송파구 문정동 호텔 경매 물건의 등기부등본에는 유치권자가 동업약정에 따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가처분과 가압류를 신청한 상황이니 유치권 해결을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유치권의 성립 요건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치권은 타인의 물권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하는 자가 그 물권 또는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을 가지는 경우에 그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그 목적물을 유치할 수 있는 권리이고, 채무자의 변제를 간접적으로 강제하고 당사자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법률상 당연히 인정되는 담보물권입니다. 이런 유치권이 성립하기 위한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치권은 첫째, 물권과 유가증권을 대상으로 하고, 둘째, 채권이 유치권의 목적물에 관하여 생긴 것이어야 하며, 셋째, 채권이 변제계에 있어야 하고, 넷째, 유치권자는 타인의 물권, 기타 유가증권의 점유자여야 하며, 다섯째, 유치권의 발생을 배제하는 법령상, 계약상의 사유가 없어야 한다는 것을 그 성립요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유치권의 존재 여부를 예측할 수 있으나 현장에서는 유치권이 신고된 물건은 판결 등과 상관없이 경매 물건을 불법 점유 중이라면 추후 명도 과정에서 상당한 마찰이나 명도 저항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송파구 문정동 숙박시설 경매 물건의 경우 유치권자의 점유를 확인할 수 있으며 등기 등 여러 사안 등을 검토하여 현장 방문 및 채권자와의 협상을 통해 면밀하게 체크하는 것이 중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므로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필히 참고하여 권리변동 현황 및 임대차 관계 등을 추가 체크 후 입찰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다음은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 입찰을 준비하는 상황이라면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필수입니다. 특히 공사가 진행 중인 상태에서 유치권 신고된 서울 중심지역 호텔 경매 물건의 경우에는 무엇보다도 유치권 해결 방안과 준공계획 등의 운영 플랜이 매우 중요할 듯합니다. 또한 현장 방문은 필수이며 사전에 유치권자와의 면담 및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에 최선을 다한다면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근지역 대지물건의 거래 현황을 살펴보면 경매물건의 가치 추론에 중요한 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참고로 경매물건의 개별 공시지가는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 중이니 물건의 효용성 및 희소성 등을 감안하여 투자에 참고 바랍니다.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 가능한 송파구 문정동 숙박시설 경매물건의 인근 상업 업무시설에 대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추가로 확인해보면 다수 매물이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자료 등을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한다면 입찰가 산정에 좋은 자료가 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파구 문정동 일대의 빌딩 및 상업 업무시설의 매물이 다수 확인되고 있으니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하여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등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진행되는 매물을 체크한다면 투자에 매우 효율적이다는 평가입니다. 다음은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이어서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블로그 황금나침반의 부동산 경매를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문정동 숙박시설 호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